이게 그거구나. 칼날 데미지.
방금 건 감정이시네.
이거 렙차가 너무 많이 나서 내가 안 죽어.
3연킬! 4연킬! 정말 유능한 시종들.
배 너무 특이하다. 근데 lag 걸린다. Lag 걸린다. Lag 있다. Delay 있어. PTR 할 때 안 이랬는데. Lag 있어, lag 있어, lag 있어.
훌륭한 치유였어.
야, 이거 뭐야? 공포의 정원만 있고 서버도 다, 이거 다 한국분이 아닌가 우리? <laughs> 외국분이 들어와 있나? 뭐지? PTR 하면서 이런 거 처음이네. 이거 뭐야, 왜 이래? Q 안 나가. 야. <laughs> 왔다, lag. 옛날 스타원급인데? Real?
아, 영웅들이여. 내 복수의 씨앗이 자라날 시간이 임박했다. 과연 어느 쪽이 씨앗을 먼저 수집할 수 있겠는가? 특성을 선택해. 너의 꽃은 다시 피어나리라.
아우, lag.
첫 번째 씨앗이 자라났다. 저것들을 모으거라. 상대보다 먼저 모으지 못한다면 참으로 애석할 것이야.
뭐가 좋은지 모르겠다. 나중에 사람들이 연구하겠지?
방금 쫄몹 잡은 거고, 이거 그냥 이렇게 캐스팅만 하면 되나?
좋아, 걸음으로 써주지.
저거 먹으면 돼? 세 개를 먹으라고? 아니, 저주받은 골짜기야? 그냥 진짜 다 짬뽕이네?
아, 씨앗이 자라는구나.
또 하나야?
아주 기대가 되는군.
저주받은 공포의 <laughs> 계곡무덤이네 진짜로? <laughs> 아, delay. 아, 살려줘.
영웅들이 저 씨앗을 모아야 하지 않겠느냐. 특성을 선택해라. 그런 나약한 육신은 이제 좀 나아지나 했더니
이거 쉴드 진짜 주도 안 된다. 118. 케리건은 저 연구 못 하겠어요. 이거 나중에 케리건 많이 하시는 분들이 특성 연구하면 그냥 그거 찍을래.
군단은 영원하다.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 그냥 케리건 같아. 그냥 리메이크라고 했는데 그냥 케리건 같아. 내 느낌은.
꽤 날카로운 가시를 가지고 있구나. 2연킬.
후퇴도 하나의 전략입니다. 잘 싸우셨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줄 알았는데 마이에브잖아. 근데 케리건은 잘하는 사람이 쓰면은 쓸 수 있을 것 같아. 다시 어느 정도는. 이 Q가 두 개여가지고. 아 그래.
준비해라, 영웅들.
살려줘.
다른 씨앗이 곧 자랄 테니.
Q가 두 번 있어가지고 잘 쓰는 사람이 쓰면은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원래 히오스 캐릭터 중에 케리건을 제일 거시기하게 못 썼기 때문에 여기 붓이 생겼네?
씨앗이 준비되어 어서 모으는 게 좋겠구나.
그래서 이거 우리가 먹으면 어떻게 되는데? 식물거미 나와?
인정해.
오, 나온다 나온다.
아, 내 귀중한 씨앗들!
식물거미. 오오오오오오
가라, 내 공포들아! 모조리
오오오오. 체력은 11,000. 라인 정리? 뭐지? 이게 뭐하는 짓이, 이게 뭐지? <laughs> 뭐지? 체력 안 달아. 체력 안 달아. 거미여왕 아니야. 자기 혼자 안 달아. 달아. 왜 아까는 안 달았어? 아, 요걸 쓰면 다는 거야? 안 달아. 지금 또 안 달아. 안 다네. 달아? 안 달아. 달아? 이거 정리해봐 빨리. 달아. 뭐 할 때 다는 거야?
너희들의 공포이자 내 아이들이 쓰러져 그 희생이 헛되지 않았길 바란다.
달았다 안 달았다 하네? 평타 칠 때 스킬 쓸 때만 다는 건가? 지 맘대로네? 이게 뭐야? 그냥 모르겠다.
일단은 후퇴하겠다.
왜 이렇게 모르겠지?
머지않아 씨앗이 다시 자랄 것이다, 영웅들이야.
아우, 렉 때문에 미치겠네 이거.
적의 요새가 무너졌다.
판대기? 판대기? 판대기?
흙으로 돌아가라.
근데 이게 내 맘대로 못 나오는 게 좀 아쉬운데? 얼방처럼?
이연키. 씨앗이 자랐구나. 다투지 말고 사이좋게 나눠 가지고.
내가 못 꺼. 근데 들어가면은 저기 꺼내줄 때까지 아니면 5초가 지날 때까지 못 나와.
학살의 시작.
내가 뭐 나오고 싶을 때 못 나와. 뻔데기.
일단은 후퇴하겠다.
적은 고치를 공격하여 효과를 일찍 끝낼 수 있습니다. 적은. 본인이 아니야. 적은.
씨앗이 뿌리를 내려 곧 자라날 것이다.
적군이 때려 부셔야 함. <laughs> 좀 웃긴다. 얼방은 주긴 줬는데 얼방 짝퉁 줬어.
적이 시들었다. 2연킬, 3연킬, 4연킬.
케리건. 이거 잘 쓰는 사람이 쓰면은 좋을 것 같다.
아, 자연의
이거 정신줄 놓을 것 같아.
훌륭한 솜씨로군요.
위대함이란. 저 씨앗을 어서 모아오너라.
느낌 왔어. 이거 느낌 왔어. 이거 케리건 잘 쓰는 사람이 쓰면은 짜증난다 이거.
무자비.
연두님이었나? 케리건만 하셨던 분? 어떤 분이셨지?
후퇴해야겠어.
스트리머 분 중에 케리건만 하시는 분 있었는데. 아 맞다. 뻐기 오빠도 케리건만 하지? 뻐기 오빠 좋겠네.
뒷정리는 내 하수인들에게 맡겨라.
요번에 이거 방송에서 얘기해도 상관없겠지? 요번에 스트리머 해설자 플러스 대전 뭐 이런 거 있거든요?
특성을 선택해. 씨앗이 또 자라는. 어떻게 해야 할지 알고 있으리라 믿는다.
뻐기 오빠 있었던 것 같은데? 맞네. 뻐기 오빠 있네. 요번에 뻐기 오빠 대회에서 난리 나나?
좋아.
요번엔 해설자분들도 있어요. 스트리머분들만 있는 게 아니고.
영웅들이여, 씨앗을 모아라. 어서!
이건 뭐 말하면 안 된다고 그런 거 그런 거 없었으니까 말해도 상관없겠지? 아, 렉 걸려 이거. 아야. 여기 그거구나. 칼날 데미지.
방금 건 방전이시네.
이거 렙차가 너무 많이 나서 내가 안 죽어.
3연킬! 4연킬!
의지가 대단하시군요.
정말 유능한 시종들이군. 내 공포들이 네 적들을 짓밟을 것이다!
아, 이게 렙차가 많이 나가지고 딜을 못 느껴보겠네.
훌륭한 솜씨로군요.
렉도 걸리고. 아, 근데 확실히 세진 것 같긴 해요. 이거 잘 쓰면은 동기화 보호막 막 뜨면서 좀 안 죽을 것 같아. Q도 있고. 그리고 맵은 우선 젬병인 것 같고. 렉. 캐릭터가 안 움직여. 아, 번데기!
훌륭한
이거 봐. 이게 이거 칼날 폭발 이게 데미지가 상향이 되게 때릴 때마다 막 15% 증가하는 거 있어가지고
타이밍.
번데기 회복도 있고 이거 잘 쓰는 사람이 쓰면 좋을 것 같아.
공포들이 쓰러졌고 새벽이 다시 밝았다. 전투에 다시 뛰어들어라.
아, 그래. 데미지 1000가량 뜨네. 19레벨에 풀 스택일 때.
성체를 날려버려.
렉 살려줘. 특성 연구도 아예 안 돼 있는 건데 지금 그냥 <laughs> 찍고 싶은 거 다 찍은 건데 잘 쓰면 좋아 보이는데?
성체를 파괴했다. 특성을 선택해라.
야, 이게 뭐야? 5초 동안 2% 증가하여 최대 40% 증가합니다. 이거 이런 케리건 하는 사람이 있기는 했어. 이거 막 군단의 분노 같은 거 옛날에 광역 피해주는 거 있었잖아요. 평타 요거 찍고 막 평타 때리면서 보호막 채워가지고 버티면서 이거 쿨감 해가지고 스킬 자주 쓰는 케리건 하시는 분이 금화권에 한 명 있기는 했는데 이게 무슨 20레벨에 이게 뭐야?
그 무엇도 군단을 막지 못해. 씨앗이 자라는 게 느껴진다. 준비는 됐느냐?
오렉.
내 소중한 씨앗이 저기 있구나. 어서 가져오너라. 꽤 날카로운 가시를 가지고 있군.
폭풍의 영혼 인정 2연킬 3연킬.
오렉. WD 세네. 이거 잘 쓰는 사람이 쓰면 좋겠다. 풀 콤보 다 집어넣는다고 생각했을 때 뭐 울트라까지 해가지고 WE 울트라 Q 평타 다 섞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